자, 김웅인 선수와 박재영 선수가 올라와 있어요.
자, 이 초등부 경기가 생각보다 굉장히 일찍 끝났습니다. 빠른 승부를 냈기 때문에.
네. 자, 광주광역시의 김웅인 선수가 먼저 출전하고 있습니다.
네, 배항해 감독과 이상범 코치의 지도를 받은 선수죠.
네.
현재 광주중학교 1학년에 재학 중인 선수고요. 178cm의 신장에 체중이 무려 128kg이나 나갑니다. 상당히 좋은 체격 조건을 가지고 있고 무서운 들배지기를 주특기로 하고 있는 선수입니다.
자, 경기도의 박재영 선수 출전하고 있습니다. 성일중학교 3학년 학생이고요.
네, 이동환 감독과 이창호 코치의 지도를 받습니다.
네.
신장은 179cm고요. 체중은 183kg이 나갑니다. 배지기를 주특기로 하고 있는 선수입니다.
네, 준결승에서 한범희 선수를 꺾으면서 올라온 박재영 선수고요.
네.
본인보다 이제 신장이나 체중이 훨씬 큰 선수를 물리치면서 올라왔어요.
네, 그런데 산 넘어 산이라고요. 또 체중과 신장 차이는 나지 않는데 이번에는 체중 차이가 무려 굉장히 많이 차이 납니다.
네. 김웅인 선수, 네.
네, 40kg 가까이 차이가 납니다, 지금. 네.
준결승에서 김태웅 선수를 또 꺾으면서 올라왔고요. 김웅인 선수.
네. 김웅인 선수는 현재 1학년 선수입니다.
자, 씨름 경력은 이제 약 5개월 정도 김웅인 선수.
네. 박재영 선수는 올해로 4년 차죠.
박재영 네, 4년 차.
네.
성남 성일중학교 학생.
광주중학교와 성남 성일중학교가 결승전에 맞붙게 됐습니다.
네. 자, 준비 자세 일어났습니다. 이제 첫 번째 판, 네, 들어갑니다.
자, 밀어치기!
먼저. 네. 자, 잡채기.
잡채기!
오, 아. 체중을 밀어붙였어요.
아, 대단한데요, 김웅인 선수.
김웅인 선수.
지금 1학년인데 3학년 이 형을 만나서 와, 정말 과감하게 2초 만에 한 판을 먼저 따냈습니다.
네.
상당히 교과서적인 기술이었는데요.
네.
상대방을 밀어치기를 할 때 상대방의 중심은 화면에서 보시게 되면 우측으로 치우칠 수밖에 없거든요.
잡채기.
우측으로 치우쳐지는 그 중심 이동을 그대로 파악을 하고 잡채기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네. 자, 김웅인 선수가 한 판을 먼저 잡아냈습니다. 자, 박재영 선수는 그래도 이제 준결승에서 본인의 기술을 좀 보여주면서 결승에 올라왔는데요.
네. 그렇죠. 자, 준결승 때 보여줬던 그 순발력과 기술력을 좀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40kg이 넘는 이 체중의 차이를 극복을 해야 되는데, 아, 정말 박재영 선수 큰 숙제가 아닐 수 없습니다.
네.
선수는 45kg이라는 체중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자, 한 판을 먼저 앞서고 있는 김웅인 선수 이제 두 번째 판.
이렇게 체급이 차이나는 박재영 선수가 두 번째는 어떤 작전을 펼칠지요?
제가 지금 체중 차이가 많이 나서 빨리 계산을 못했는데 무려 45kg이나 지금 체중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두 선수가.
자, 어렵게 일어났어요.
자, 정면 승부는 피해야 됩니다.
네.
홍사빠 박재영.
자, 두 번째
자, 그렇죠. 돌아야죠. 아, 밀어치기.
김웅인 선수, 네, 두 판승.
김웅인 선수입니다.
광주중학교 1학년 김웅인 선수 중학교부 씨름 왕에 올랐습니다.
자, 박재영 선수가 본인의 기술 한 번도 사용하지 못했어요.
네, 자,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그만 1학년 김웅인 선수에게 무릎을 꿇고 말았습니다.
자, 김웅인 선수 잡채기와 밀어치기 두 판승을 거두면서 우승을 차지하게 됐습니다. 잡채기로 갔다가
네. 밀어치기, 잡채기.
네.
자, 첫 판과 똑같은 패턴이죠.
그렇죠.
아, 박재영 선수 아쉽습니다. 물론 체중차가 많이 나긴 했지만 빠르게 좀 회전을 하면서 한범희 선수의 중심을 흐트려 놓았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아, 그래도 잘 싸워줬습니다.
네. 자, 저렇게 두 판승을 거두는 김웅인 선수.
내년이 되면은 이제 대통령배 대회 이 김웅인 선수의 사진이 또 이쪽 경기장 한편에 걸리게 되겠네요.
우승을 차지했고요. 네.